안녕하세요, 이비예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눈치를 챘겠지만 일주일이 지났기 때문에 이렇게 수조를 청소를 해주고 해가지고 이제 깨끗하게 이렇게 이제 또 이렇게 또 나름 또 꾸며봤지만 이렇게 파였지, 파였죠. 뭐 아무튼 뭐 숲속의 작은 집 해가지고 해놓은 거지만 좀 있으면 여기는 흉가 내지는 이제 뭐 전쟁의 흔적 뭐 이런 식으로 바뀔 거예요. 얘네들이 다 그렇게 만들 거니까요. 어, 아무튼 그랬더니 우리 안씨가 저기 얌전하게 좀 비켜봐. 얘들아 좀 비켜봐. 어, 저기 우리 안씨가 어, 아이고 찍찍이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이고 찍찍아. 어, 저기 있는 안씨가 저렇게 바둥바둥 거리면서 뒤집어져 갖고 좋아서 저러고 있죠. 어, 물이 깨끗하면 아무래도 좋고 기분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바둥바둥 거리면서 좋다고 저러는 거예요. 어, 그전에는 여기에 숨어, 여기에만 숨어가지고, 어, 나올 생각이 없었던 아이지만 이 삼강이를 이렇게 가둬 놓으니까, 어, 다른 애들이 너무 즐거워하고 있고 이 안은 평화로워요. 너무 평화롭죠. 어, 이 애 같은 경우에는 아주 미친 체력을 자랑하고 있어요. 어, 얘가 조금 지치면 이제 좀 풀어줘야지 이 생각에 제가, 어, 좀 가둬놓고 있는데 며칠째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지금 그러고 있는데, 어, 전혀 지칠, 채, 지칠 기, 기, 저, 기색을 보이질 않아요. 저 미친 체력은 과연 어디서 오는 걸까요? 어, 플라워, 저 빨리 지금 벽 밖으로 물어 죽이겠다고 저렇게 버둥거리고 있는 거 보면은 정말 얘는 진짜, 어, 자연 그냥, 어, 원래 말라위 그 저기 시클리드잖아요. 그 고향으로 해가지고 그냥 가서 풀어놔도 얘는 혼자 저렇게 미친 체력을 자랑하면서 아마 살 것 같아요. 음, 어, 진짜 얘는 장수할 것 같습니다. 아주 튼튼해요. 어, 아까 전에 이제 물 청소, 이제 안에 수조 청소를 하면서, 어, 살짝 풀어줬거든요. 풀어줬더니 풀어주자마자 그냥 애들을 얘를, 얘를 때리고 꼬집고 막 그냥 못 살리고, 얘는 또 여기 있던 애가 또 여기 와 있고 또 아무튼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청소부터 후다닥 하고서 바로 저렇게, 어, 생각을 하는, 저 생각하는 부화통에다가, 어, 넣어놨는데, 아, 저 미친 체력은, 어, 도무지, 어, 빠질 생각이 없어요. 체력이 좀 빠지고 힘이 좀 빠지면 좀 풀어주려고 했는데, 아, 쟤는 정말 미친 체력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우리 여기 보시면 깔끔하게 잘했죠. 야, 진이야, 난다야, 안녕, 안녕. 아빠야. 음, 아빠라고. 아빠가 진이야, 난다야. 아빠가 지난번에는 제로페이 관해서, 어, 그랜저란 거, 방금 그랜저란 거야? 어, 제로페이에 대해서 이제 또 사람들한테 설명을 하고 했잖아. 근데 아빠는 뭐 나란이라는 사람도 아니고 뭐, 뭐 그렇다고 뭐 홍보대사 뭐 그런 것도 누가 씨, 어? 나 같은 사람한테 그 홍보를 하겠냐. 그지? 아빠는 이제 우리 보는 구독자분들하고 그리고 이제, 어, 다른 보시, 봐주시는 분들한테 이제 유용한 정보가 아빠가 써보니까는 유용한, 아, 저 똥을 매달고 가지고 그냥 그 정보라고 하는데 아빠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건 똥이나 싸고 앉아있고, 어?
좀, 어, 엉덩이, 어휴, 저 매달린 것 봐. 얼마나 많이 좀 먹었으면 저건, 저 뒤, 어, 똥을 뒤로 숨겼네. 응? 귀여운 척 하면서 저거 쳐다보고 똥은 매달리고 실연을 날리는 거야, 뭐야. 아무튼 그랬잖아, 그지? 근데 사람들이 그걸, 아, 저기 사람들이 아니라 그거 찍는데 또 자꾸 핸드 휴대폰에 거기 뭐 저기 전화번호하고 막 이런 것들 때문에 아주 막 자꾸 옆에 거기 떠 있으니까는 그거 지우고 가리고 뭐 하는, 맨 처음에 지우려고 해보고 지금 안 되잖아. 그래갖고 뭐, 어, 가려보려고 숫자도 해보고 뭐 별의별 거 해봤는데, 아유, 아주 그냥, 어, 아주 네가 똥 싼 게 아니라 아빠가 똥을 쌌다. 아주 그냥, 어, 아주 힘들었어, 편집하는데. 근데 보기에는 어지어지해서 별로 좋지 않을 거야. 아빠 편집이 그렇잖아. 아빠 편집은, 어, 발편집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그거, 어, 어떻게 봐주실지 어떤 기분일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보긴 좀 불편했을 거야, 그지? 지저분해 보이고. 근데 아빠는 최선을 다했다는 거. 그걸 알아, 알아줘야 되는데 네가 그걸 알아줘, 아니 여러분들 말고요. 네가 그걸 알아줘야 돼. 어? 아빠가 제로페이 그거 해가지고, 어? 할인 받은 그걸로 아낀 돈으로, 어? 이 수조에 저기 뭐냐 중화제도 사주고 넣어주고, 어? 비, 비, 비타민도 넣어주고, 어? 거기다가 또 먹이도, 어? 그 붕어밥을 줄 걸 갖다가 플라워혼, 너희도 플라워혼 그 전용, 플라워혼 전용 사료를 좋아하잖아. 너희 붕어 먹이도 먹잖아요. 아, 참, 그, 너 같이 놓으면은 붕어밥 제일 나중에 먹던 거 아니야? 안 먹더라. 어? 진이야, 먹성 좋은 진이하고 난다 너희들 그러더라. 어? 얘네들은 시크릿 말라위 애들은 그래도 먹어요. 붕어밥이건 뭐든 이제 닥치는 대로 넣는데 너희들은 야, 골라 먹더라. 어? 난다야, 오랜만이다. 너 얼굴 요즘 안 비쳐요. 아빠가 얼마나 서운한 줄 알아? 응? 아무튼 너 그걸 네가 알아야 되는데 그걸 아우 몰라. 어? 근데 아빠를 갖다 잠깐만 슬슬 피해. 어? 어? 이게 가족이야? 어? 이게 가족이냐고? 어? 아빠를 무시하고 너, 어? 너, 너 임마, 너, 어? 다른 데는 임마, 너는 뭘 이렇게 돌아다니냐? 뭐 있어? 아무튼 지간에 그 저기 뭐냐, 어? 그, 에이, 까먹다. 어차피 뭐 얘기하면서 그, 그, 그때그때 생각나는 거 그냥 주저리주저리 떠는 거라서. 야, 그냥 이렇게 할 말도 없는데, 오늘도 그냥 저기 뭐냐, 아빠를 보고 임마! 아빠를 보고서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너는 아빠를 보지도 않고 말이지. 너 그게, 너는, 어? 같이 사는, 이게 가족이야. 이게 가족이냐고. 어? 세상에, 어? 반려묘, 반려견, 어? 반려, 어? 반려 물고기, 어? 반려가 뭐야? 가족이란 말이야, 가족. 어. 아, 그게 가족이라고 하니까, 에이, 아니구나. 왜, 뭐야, 나한테 손을 넣어달라고 일부러 손 안 내, 안 넣어주니까는 지금 나랑 스킨십을 하고 싶어갖고 스킨십을 못 해가지고 지금 너 계획적으로 그런 건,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어? 아주, 어? 계획이 있어. 어? 그래도 막 그 기생충 그 영화에서 나오는 그 아들은 아버지를 갖다 존경하고 좋아하고, 어? 그래요. 그렇게 잘난 아버지가 아니고 못난 아버지가, 뭐, 못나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뭐, 아무튼 잘난 아버지가 아니더라도 얼마나 공경하고 막, 어? 존경하고 그런 걸 네가 알아야 되는데 그걸 몰라요. 너, 내 가슴이 아프다 진짜. 그것도 안, 너 자꾸 너 알았어. 네 계획대로 한번 놀아주지. 이놈. 어? 거기 처박혀갖고 뭐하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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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앞마당이지? 너희 집? 앞마당을 갖다 이렇게 다 쓸어버 내릴 거다. 맨, 다, 다 팔 거다. 니네들 팔 거지? 내가 다 팔 거야, 여기. 어? 어, 반응이 없네. 바보들아, 바보들아, 나도 같이 놀자. 나랑 같이 놀자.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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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자. 아, 이제 관심을 주는구나. 이제야 관심을 줘. 응? 아빠가, 어, 너 방금 물었어. 이건 문 거야. 틀렸어. 느낌이 달라. 느낌이, 어? 느낌이 달라. 그렇지. 이건 스킨십인데 좀 전 건 느낌이 달랐다. 어? 물론 아프진 않지만 너희들 실리콘 주둥이라서 아프진 않아요. 근데 느낌이 달랐다. 감정이 실린 게 감정이 느껴졌다. 아빠가. 어? 야, 너, 야, 진이 너는 밥에 너는 물지도 않으면서. 그렇지. 어유 착해. 어? 같이 놀자고. 응? 여기 다 망칠 거야. 여기 땅을 파고 너 땅 못 파게 이렇게 해갖고 내가 다 땅을 내가 팔 거야. 내가. 어? 너 땅 파는 거 좋아하지? 내가 팔 거다? 아니, 아니다. 너 땅 판 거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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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묻어놓을 거다. 어? 네가 열심히 땅 판 거 다 평탄화 시켜버릴 거야. 메롱. 아이고. 알았어. 안 할게. 아이, 자식 승질이. 어? 음. 아무튼 어, 스킨십을 저렇게 좋아하는 우리 어, 사랑과 정성으로 키운 우리 저기 뭐냐 어, 진이를 이렇게 오늘도 꼬장꼬장 하네요. 음. 예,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쟤를 좀 놔주고 좀 풀어주고 싶은데 삼강이를. 근데 쟤를 가둬놓으니까 한 가지 좋은 점은 어, 저기 보면 안씨 같은 경우에도 좀 생기발랄하잖아요. 지금 그전에는 여기서 꼼짝도 안 하고 죽은 척을 하면서 여기, 아니 죽은 줄 알았어요. 껴가지고 꼼짝을 안 했어요. 저렇게 바둥바둥 거리지도 않고 지느러미 움직이지도 않았고 숨도 쉬는 것 같지 않았어요. 그리고 우리 저기 최하위권인 저기 우리 줄무늬 돔을 닮은 우리 니그로도 저렇게 활발하게 잘 돌아다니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다람쥐가 이렇게 밝은 줄, 밝은 아이인 줄 몰랐어요. 정말 밝게 어, 잘 돌아다니고, 어, 얘 제 삼강이 쟤만 어떻게 좀, 음, 그 가둬놓고 있으면 많은 아이들이 편하게 지낼 수 있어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렇게 가둬놓고 있답니다. 저렇게 항의를 하고 주둥이질을 하고 해도 위 아래 위 아래도 저렇게 미친 체력을 자랑하면서 어필을 해도 어떻게 해줄 방법이 없어요. 다른 애들이 다 피곤해지니까. 음, 뭐 언젠간 쟤도 힘이, 체력이 좀 빠지겠죠. 그럼 그때 풀어주면 덜 괴롭힐 거 아니에요. 괴롭힘을 안 당할지도 모르죠. 오히려 자기가 당할지도 모르겠지만. 음. 예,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준비한 거는 이렇게 준비? 준비는 안 했어요. 어, 아무튼 간에 뭐 오늘 찍은 건 이거까지고, 찍을 건 여기까지고요. 어, 이렇게 우리, 어, 진이와 난다와 여러 식구들끼리, 우리 반려, 우리 가족들끼리 이렇게 해갖고 찍어갖고 보내드렸습니다. 아, 여기까지고요. 과거의 이비가 현재 여러분들한테 이놈들하고 이 못된 놈들 하고 같이 보내드렸습니다. 그러면 안녕. 다람쥐 안녕. 아, 네가 이렇게 밝을 줄은 내가 몰랐어요. 아, 진짜 밝다야. 근데 이렇게 몸은 어두워지니? 어? 밝은 아이였구나.